118개 안타, 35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독보적인 홈런 페이스는 역시 국민 거포임을 또 한 번 확인했던 박병호 선수의 시즌이 됐습니다.
네, 2012년부터 15년까지 4년 연속 홈런 1위, 그리고 2019년에 이어 3년 만에 다시 홈런왕 자리를 탈환한 박병호 선수. 개인 통산 6번째 타이틀 홀더에 성공하며 역대 최다 홈런왕, 그리고 만 36세의 역대 최고령 홈런왕에 등극했습니다. 네, 사진 촬영 계속해서 조금만 이어갈게요. 네, 다 됐나요? 네. 네, 수상 소감 들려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박병호입니다. 작년에 KT 위즈와 계약을 하면서 제가 정말 새롭게 다시 한번 야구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시즌 목표를 세우고 했었는데 그 부분들이 정말 잘 된 것 같고, 제 장점이 장타를 쳐야 되는 건데 이렇게 다시 한번 홈런왕 타이틀을 딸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쁩니다. KT 위즈 프런트 감독님 포함 코칭 스태프 그리고 저를 환영해준 KT 위즈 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올 시즌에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가을 야구를 너무 일찍 끝낸 게 너무나 아쉬웠는데 내년에는 한국 시리즈도 올라가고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에게 같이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박병호 선수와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박병호 선수가 홈런에 관련한 정말 많은 기록들을 가지고 계신데요. KBO 리그 최초의 9시즌 연속 20홈런 달성도 오래됐고요. 여러 기록들이 있습니다. 홈런 관련한 기록 중에 박병호 선수 본인이 가장 애착이 가는 기록 좀 하나를 꼽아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9년 연속 20홈런 한 거는 꾸준히 한 것 같아서 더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록을 의식하지 않으면서 경기에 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조금씩 타이틀이 의식될 때가 있었다면 그 시점이 있었을까요, 혹시?
올 시즌은 사실 그런 게 없었고 앞선 두 시즌 동안 너무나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건 없었는데 30홈런을 달성했을 때는 제가 해야 되는 부분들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너무나 뿌듯했습니다.
네.
자, 여전한 박병호 선수의 장타력이 이어졌던 시즌인데 나는 몇 살까지는 홈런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좀 공약해 주시면 <laughs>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좀 오래 하고 싶은데요. 단장님 계시는데 계약 좀 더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계약서만 수정되면 홈런왕은 언제든지 할 수 있다.
네. 알겠다고 지금 하셨거든요. 동그라미를 그려 보이셨습니다.
네, 오늘 홈런왕을 차지했던 올 시즌 최고의 거포 박병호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